고프로도 챙길까?
어. 장어 요 구멍에 있겠네. 장어 여기 있지, 여기.
응, 응. 아닌데. 응. 쑥 다 아빠 챙겨야 될 텐데.
속도 씨발 제대로 갈도 안 하고, 씨.
원래 열 시 가란다. 응. 여기 있다.
그래. 저 돌돌 사이에
응. 좀 깊이 있다.
깊이 있어도 밖으로 바로 뛰어나온다.
근데 뭐 내가 잡은 은어 저 곰팡이 같은 거 쓸었었네. 몸에.
자, 또 한 마리 찾았습니다. <coughs> 있다고 하는데, 자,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봅시다. 자, 요 구멍에. 아, 또 안 먹네.
응.
작은 사이즈.
봐봐봐. 돌이 이렇게 있거든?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좀 큰 돌이 하나 껴있어.
상관없어, 상관없어. 그냥 앞에 탁 갖다 대면 물어. 그, 그 굴 안에 있는데 뭐. 자세히 안 갈다 놔도 그 근처만 지나가면 나와서 물어. 질. 질 갖고 놉니다. 벌써로 물었단 얘기지. 후킹. 아이가, 아이가.
너무 작은데?
아이가 보내줍시다. 아, 아, 보내줍시다, 보내줍시다. 아이가,
너무 작은데?
아이가 보내줍시다. 아, 아, 보내줍시다, 보내줍시다. 아이고, 다행이다. 잘 물었네. 아, 아. 씨발. 안 돼, 안 돼. 됐어. 빼야 된다, 빼야 된다. 빼야 된다고, 이걸. 아씨. 좀 물어기고. 아, 아이고, 다행이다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방생합니다. 아, 아이고, 다행이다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봤지?
저거 때문에 뭐.
수경으로 보는 거랑 천지 차이라니까. 그러니까 수경으로 봤을 때 웬만한큼 크지 않으면 잡으면 안 돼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